안녕하세요, 우연수집가입니다. 오늘은 우연수집의 아크릴 무드등 DIY 키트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크릴을 처음 보시면 어, 되게 뭔가 스크래치가 많이 있는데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건 포장 비닐입니다. 양쪽에 다 포장 비닐이 있으니까 이걸 먼저 벗길 거예요. 이렇게 이쪽에도 있고 잘 안 보이시겠지만 양쪽에 분명히 두 개의 포장 비닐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뗄 거고요. 꼈을 때 스크래치가 얼마나 있는지, 이 아크릴은 꽤 깨끗한 편이고요. 보이시나요? 약간 작은 이런 점들이 있을 수 있는데 작업을 나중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티가 있는 부분을 도안의 별로 만들어 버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크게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되고요. 누가 이게 흠이 있는지 없는지 막 살펴보는 게 아니라 이게 고래인지 에펠탑인지 이런 드라마틱한 모양이 중요하기 때문에 너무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겠습니다. 아크릴은 여러분 손톱, 팔찌, 반지 이런 거에도 스크래치가 생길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테이프를 이렇게 앞까지 붙이게 되면 나중에 손톱으로 막 긁어내야 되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크릴의 이 옆면에서 뒤로 테이프를 붙이겠습니다. 두 개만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테이프는 한쪽 면만 붙여주시면 돼요. 나중에 작업을 하다가 도안이 있을 때 없을 때 이렇게 비교를 해서 볼 수도 있으니까 나중에 디피를 할 때는 받침대를 이렇게 세우겠지만 지금은 작업을 할 때는 이렇게 받침대를 높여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오른손잡이 같은 경우 뭐 이렇게 작업을 하거나 자기가 편할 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아크릴은 마음대로 빼서 돌려가면서 작업을 하시면 돼요. 막 손 부딪히는데 일부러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끼워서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작업을 해볼게요. 이 샤프처럼 생긴 것은 철필이라는 건데요. 이렇게 누르면 이 뾰족한 송곳이 나오게 됩니다. 이걸로 작업을 할 거예요. 먼저 점을 그려줄 때는 동그랗게 원을 한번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안을 이렇게 칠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원래부터 있던 티 같은 것도 별로 만들어 주세요. 별은 랜덤이니까 꼭 도안에 있는 위치에 안 찍어도 되거든요. 일단 고래부터 한번 점 작업을 해볼게요.
여러분이 한쪽 눈을 감고 하지 않는 이상 정확하게 도안의 위치에 그리기가 힘들거든요. 왜냐하면 아크릴이 두께가 있어가지고 이쪽 눈으로 볼 때랑 저쪽 눈으로 볼 때랑 좀 달라요. 근데 도안은 그냥 참고라고만 생각을 하시고요. 이게 어떤 주제의 모양이라는 게 중요한 것이지 도안 그대로 똑같이 만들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무드등 만들기는 어려운 건 없어요. 대신에 아무래도 철필에 힘을 주다 보니까 손가락이 아플 수 있거든요. 그러면 한 번씩 손가락도 풀고 목도 아플 수 있으니까 스트레칭도 한 번씩 해주면서 천천히 하세요. 음악이나 팟캐스트를 들으면서 해도 되고요. 복잡한 머리를 비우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따라서 그리십시오. 뭐 바깥에 있는 별까지 다 하고 나서 선 작업을 해도 되는데 지겹기도 하고 손가락이 아프니까 이제 선 작업을 먼저 고려를 하고 나서 바깥에 별을 마저 하도록 할게요. 키트에 들어있는 자에는 스펀지가 붙어 있어요. 이 스크래치가 나지 말라고. 그래서 이 자를 대고 직선을 그으시면 되는데요. 점과 점 사이를 그냥 한 번만 쑥 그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선분이 빛나게 되죠. 작업을 하시다가 막 이렇게 돌려가지고 자기가 편한 방향으로 하셔도 돼요. 자를 붙였다 뗐다 하기 귀찮으시면 이렇게 계속 들고 그으셔도 되고요. 자기가 컨트롤을 잘 할 수 있다고 하면 이렇게 자를 한쪽을 들고 작업을 하셔도 되고, 혹은 이 자의 옆면을 대고 그어줄 수도 있겠죠. 선을 두껍게 하고 싶으면 방법은 딱 한 개밖에 없어요. 선을 긋고 그 옆에다가 살짝 옆에 또 긋고 긋고 해서 선을 두껍게 만드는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선을 하나만 그어도 뭔가 세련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힘들게 꼭 두꺼운 선을 만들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선도 다 완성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바깥에 있는 별들을 마저 그려주면 되겠죠.
이런 십자별들은 어떻게 하느냐? 가운데 똑같이 동그라미를 그리고 그 다음에 날개를 그려주시면 되는데, 자기가 잘 그려지는 방향이 있어요. 위에서 아래는 잘 그려지지만 옆으로는 조금 어색하거든요. 그럴 때는 아크릴을 돌려가지고 작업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작은 별 같은 경우는 그냥 철필로 쿡 찍은 다음에 빙글 돌려주시면 깊이가 생겨서 조금 더 밝게 빛납니다. 도안 중에서 색칠을 해야 되는 도안 같은 경우는 외곽선을 먼저 철필로 그려준 다음에 자세가 불편할 때는 아크릴 방향을 바꿔주세요. 내부를 계속 철필로 그어서 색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격자 모양으로 그어도 되겠죠. 외곽선은 수정할 수 있게 너무 깊이 파지 말고 가볍게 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완성이 되었습니다. 굿나잇이나 홈스위트홈 보면 글자가 거꾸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디피를 할 때는 작업한 면이 아닌 뒷면을 앞으로 오게 해서 디피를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작업한 면은 상이 반사가 돼서 두 개로 보이는데 뒷면은 하나로 보여서 좀 더 깔끔하게 보이거든요. 큰 차이는 아니지만 사진을 찍거나 할 때 좀 더 깨끗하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림을 그리실 때는 트레이싱지나 습자지 같은 것에 그려가지고 뒤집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